첫 번째, 아이유 다이어트 식단. 한때 아이유 식단이 유행했던 적이 있었는데요. 아이유 식단은 삼 일에서 사 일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는 것으로 기간이 짧은 만큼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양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. 아이유 식단은 아침에 사과 한 개, 점심에 고구마 두 개 또는 바나나 두 개를 섭취하고 저녁에는 단백질 보충제를 섭취하여 체중 관리를 하는 식단입니다. 아무래도 단기간에 극단적인 식단으로 진행하는 것이다 보니 이런 식단을 오래 지속한다면 영양 불균형이 올 수 있어요. 따라서 웨딩 사진이나 바디 프로필 촬영 등으로 단기간에 살을 바짝 빼야 하는 것이 아니라면 일주일 이상 지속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에일리 다이어트 식단. 에일리의 체중 감량 성공 비법은 바로 한 끼에 오백 칼로리만 섭취하는 것으로 하루 바나나 한 개, 단백질 백 그램, 브로콜리 한 컵, 그 외에 다른 야채 한 컵 정도를 아침과 점심에만 먹고 저녁은 아무것도 먹지 않는 식단입니다. 아무래도 이 식단들로는 충분하게 영양분을 섭취할 수 없어 요요 현상이 찾아오기 쉬울 것 같네요. 세 번째, 김신영 다이어트 식단. 김신영 다이어트 식단은 아침엔 해독 주스와 그릭 요거트를 섭취하거나 현미밥과 채소볶음을 먹고 점심에는 계란, 양배추, 파프리카, 토마토 등의 야채와 기름기가 적은 생선을 먹습니다. 저녁에는 간단하게 계란 흰자 세 개와 노른자 한 개를 먹고 군고구마 두 개를 먹습니다. 그 외에 출출하다고 느껴진다면 간식으로 두유나 아몬드를 섭취했다고 해요. 김신영 다이어트는 다른 연예인들에 비해 가장 현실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운동과 함께 식단 조절을 한다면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어요.